여러분, 우리가 힘을 쓸 때 으라차차 하고 외치잖아요. 그런데 이 아주 평범해 보이는 기합 소리가 일본인들에게는 뭔가 좀 특별하게, 심지어 소름 돋게 들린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 흥미로운 언어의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무거운 걸 들 때 영차 하죠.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일본 사람들은 똑같은 상황에서 요이쇼라고 외칩니다. 발음이 정말 놀랍도록 비슷하죠. 이게 과연 그냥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그 뒤에 두 언어의 뿌리가 같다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함께 열어보시죠. 자, 이 언어의 수수께끼를 풀기 위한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소리 그 자체에 있습니다. 우리에겐 이 비밀을 풀어낼 열쇠가 필요한데요. 그건 바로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발음의 원리입니다. 이 열쇠만 있으면 모든 것이 아주 명확해질 겁니다. 이런 기합 소리들은 그냥 아무렇게나 내는 소리가 아니에요. 이건 뭐랄까, 마치 언어의 DNA 같은 거라서 한국어와 일본어가 아주 먼 옛날에 공유했던 과거의 흔적, 그 역사의 메아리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살아있는 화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열쇠는 바로 다치츠테토 원리입니다. 이름은 좀 어려 보이죠? 근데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힘을 팍 하고 폭발시키려면 공기가 강하게 터져나와야 하잖아요. 근데 딧처럼 혀로 입천장을 막는 닫힌 소리로는 그게 좀 어렵죠? 그래서 우리 몸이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혀를 열어서 공기를 빵 터트리는 츤이나 쓰 같은 열린 소리로 바꿔야 힘이 실린다는 걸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드 발음을 할 땐 혀가 입천장에 붙어서 소리가 딱 막히지만 치읓이나 스읒을 발음할 땐 어때요? 그 막혔던 공기가 강하게 터져 나오면서 훨씬 더 크고 멀리 퍼지는 소리가 만들어지죠. 바로 이게 기합 소리의 핵심 원리입니다. 자, 두 번째 열쇠는 아가이 현상입니다. 이것도 아주 쉬워요. 우리가 무언가에 엄청 집중할 때 으흠 하거나 무거운 거 들 때 이익 하고 이를 악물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폭발적인 소리를 내기 바로 직전에 앞모음 이를 사용해서 에너지를 한 점에 쫙 응축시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찾은 이 두 개의 열쇠를 가지고 첫 번째 증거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건 주로 노를 젓거나 줄을 당길 때처럼 반복적인 리듬이 필요할 때 쓰는 소리들입니다. 한국에서는 에이샤 또는 의샤라고 하고요. 일본에서는 에이사라고 합니다. 소리만 들어도 정말 비슷하지 않나요? 에이나 의 부분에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힘을 쫙 모으고 샤나 사에서 훅 하고 내뱉으면서 힘을 터트리는 구조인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관계가 아주 명확해집니다.
A 부분은 에너지를 모으는 준비 단계, 즉 아까 말씀드린 아가 이 현상이고요. 그리고 샤와 사는 사실상 같은 뿌리에서 나온 에너지를 방출하는 소리입니다. 고대의 기합 소리가 두 언어에 똑같이 남아있는 셈이죠. 자, 이제 가장 유명하고 아마 여러분이 가장 잘 아시는 예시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의 언어 탐정 이야기가 점점 더 흥미진진해집니다. 한국의 영차와 일본의 요이쇼. 이건 뭐 정말 빼도 박도 못할 정도로 닮았죠. 이건 단순히 소리만 비슷한 수준이 아니에요. 그 구조와 원리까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영과 요이가 둘 다 코를 울리는 응 소리를 통해 에너지를 모은다는 점입니다. 이건 앞서 본 아가 이 현상의 또 다른 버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차와 쇼는 이제 다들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바로 첫 번째 열쇠였던 다치테토 원리에 따라 드 소리에서 파생된 형제 같은 소리들인 겁니다. 힘을 모으고 터트리는 구조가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을 증명할 마지막, 가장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하겠습니다. 이건 최대치의 힘을 끌어낼 때 사용하는 그야말로 필살기 같은 소리라고 할 수 있죠.
바로 한국의 으라차차와 일본의 도코이쇼입니다. 이건 기합소리의 확장판, 뭐랄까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더 길고 더 큰 힘을 낼 때 사용하죠.
으라와 도꼬는 힘을 쓰기 전에 긴 예비 동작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그 끝은 역시나 차차와 슈어라는 강력한 폭발음으로 마무리되죠. 여기서도 다치치테토 원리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드 계열의 닫힌 소리인 도꼬가 결국 혀가 열리는 소리 쇼로 이어지는 완벽한 구조입니다. 실제로 이게 그냥 추측이 아니고요. 연구에 따르면 고대에는 닫힌 소리인 D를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일부러 치라는 강한 소리로 바꿔서 발음했다는 법칙이 있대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D의 치우로 변하는 현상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아주 강력한 학술적 근거인 셈입니다. 자, 모든 증거 분석이 끝났습니다. 이제 이 길었던 언어 수수께끼에 대한 최종 판결을 내릴 시간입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한국의 영차와 일본의 요이쇼, 그리고 으라차차와 도꼬이쇼. 이 소리들은 결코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두 언어가 아주 오래전 하나의 뿌리를 공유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자 소리로 기록된 역사 그 자체인 셈입니다.
자, 오늘 내용의 핵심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한일 양국의 기합 소리는 뿌리가 같다는 것. 둘째, D가 치읓이나 시옷으로 변하는 고대의 소리 법칙이 오늘날까지 우리 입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 결국 이 작은 기합 소리 하나가 언어는 곧 역사의 기록이며 두 문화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아플 때 내는 소리, 아이고 와 일본의 아이타타타. 이 소리들 역시 같은 뿌리에서 나온 것은 아닐까요? 이 흥미로운 질문에 대한 답은 다음 분석에서 함께 찾아보도록 하죠.